2, 1, 0.
이거는 제가 막 다 찾아봤는데 개인 인공위성으로는 세계 최초입니다. 근데 사람들은 그게 이제 기쁨의 춤으로 알고 있어요. 아, 드디어 쐈다의 춤인 줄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때 아, 드디어 끝났구나. 왜 개인은 인공위성을 띄울 수 없지? 우주는 그 누구의 소유도 아닌데 우주는 내 거, 네 거, 모든 사람의 거. 뭐 DJ가 턴테이블 하나로 음악을 만들잖아요. 저는 이 PC 하나로 인공위성을 만들게 된 셈이죠. 저도 했으니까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좀 그 말을 좀 세게 하려면 위성이 지금 잘 동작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직 위성이 어떻게 잘 동작하는지는 잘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. 이 프로젝트 실패한 거 아니냐라고 말을 해요. 근데 저는 결과보다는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니까. 아, 여기 있구나. 그 4월 19일 날 제가 인공위성 쐈을 때 기사가 하나가 떴어요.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한국 위성도 같이 올라갔다. 댓글에 보니까 한국 위성은 그럼 도대체 누가 쏜 거냐 그랬더니 누가 댓글을 달았더라고요. 망원동에 사는 송호준이 쐈다. 보니까 저희 아버지 아이디인 거예요. <laughs> 인공위성을 쏘려고 하면은 로켓은 임대를 해야 돼요. 이제 임대 비용이 약 1억 원 정도 돼요. 그것을 쏘기 위해서는 이제 티셔츠 10,000장을 팔자. 근데 이제 인공위성 쏘기 직전까지도 600장 정도밖에 안 팔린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예술가 송호준입니다. 그런데 지금 돈이 없어 그 꿈을 접어야 할지도 모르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뭐 계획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시작했거든요. 이 인공위성의 프로젝트의 가장 큰 목적은 누구나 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이거든요. 사람들이 저를 우습게 봤으면 좋겠어요. 하고 싶은 사람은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저는 진짜 한 100년 살았으면, 한 1000년 살았으면 좋겠어요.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 뭐 인공위성 자체도 지금 어떻게 또 결론이 날지도 모르고 인공위성 시작할 때도 그랬지만 전 결과는 상관없어요. 어차피 일단 하는 게 중요하니까. 일단 하자. 안 되면 말고. 가장 중요한 것은 태도가 아닌가. attitude가 아닌가. 이게 바로 제가 인공위성 프로젝트를 통해서 하고 싶었던 진짜 이야기예요.